자, 안세진 지루박 연결 동작 따라가기 꼬리치기가 되겠습니다. 따라가기는 자, 가운데 들어와서 처음에는 바로 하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들어주세요. 그리고 옆에 딱 쓰고 안세진 3번 발 기초발 보시고 보면 좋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게 허리걸이에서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따라가기. 안세진이 9번 발이 되겠습니다. 따라가기. 그렇게 해서 마무리는 8번 발로 넘어가서 여기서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서 1, 2 주고 이렇게 여기서 바로 꼬리치기 똑같으니까. 그래서 요 손 잡고 넘어가면 3, 8번 발. 그래서 건너가서 여성이 지나가면 뒤로 빠져서 이렇게 여기서 이제 꼬리친다 그랬으면 꼬리치기라 그러는데 손 놓고 돌아서 어깨 잡고 돌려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굉장히 한손 기술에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3번 발 안세진이 어깨걸이 발, 이건 뭐 대한민국 어디 가도 어깨걸이 발을 다 가르치는데 그대로 처음에 들어주는 거야. 처음부터 돌리지 말고. 그래서 가운데 들어가서 요번에는 똑같은 발인데 손이 허리로 갑니다. 발은 똑같아요. 발은. 그래서 요렇게 쓸 거를 90도로만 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따라가기니까 횟수는 내 맘대로. 안세진이 기초 9번 발. 지금 두 번 했거든요. 두 번 했는데 세 번. 현장에서는 네 번까지가 괜찮습니다. 네 번. 너무 많이 하면 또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서 안세진 기초 8번 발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넘어갈 때 여기까지는 손을 가능하면 안 놓는 게 좋아요. 이 손을 미리 놓는 게 아니라 약간 불편한 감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일자로 나가면서 이건 뭐 도는 거는 그냥 돌면 돼요. 편안하게 6방 맞춰가지고. 자, 여기서 그대로 남성이 돌아서 카트, 이때 카트 줄 때 한 서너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더 이상 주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또 지루하니까 똑같은 거 반복하면. 그래서 마무리 오른발 나가면서. 자, 여기서 이제 다른 것도 있는데 꼬리치기를 콜라보 이렇게 연결하는 거야. 꼬리치기를 해서 자꾸 똑같이 8번 발로 넘어가는데 이렇게 비스듬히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도는 3번 발, 기역자 3번 발 있거든요. 빠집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제 기호에 따라서 좀 자신이 있다 본인이 그러면은 꼬리 치면서 카트를 치는 거야. 1, 2 이렇게 툭툭 쳐서 마무리. 이런 식으로 자신이 하면 되는데, 따라가기가 얼마큼 중요하냐면 따라가기만 마지막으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양손 꼬기서 따라가기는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이렇게 감아주고 여기서부터 이제 따라가기를 하는 거예요. 따라가 이렇게 양손을 꽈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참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그대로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요. 손 놓지 말라고 했죠. 그대로 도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손만 틀리지 도는 방향은 똑같아요. 도는 방법은. 그래서 마무리 똑같아요. 도는 방법에서 툭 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따라가기가 중요해가지고 제가 양손 꼬기에서 따라가기를 한번 했습니다. 한 번만 더 따라가기가 너무 중요해서 이번에는 오른손 잡고 해볼게요. 아까는 요 손 잡고 따라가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같이 일자손이라고 하거든요. 자, 3번 발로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말아서 이렇게 받쳐서 따라가기. 이 따라가기는 여자를 잔잔히 뽑아주는 기술에서 가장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마무리도 똑같이 아까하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지게 스텝으로. 그러니까 잔잔하게 뽑는 기술이에요. 따라가기는 잔잔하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돌려서 돌아서 나가는 거 카트 쳐서 카트 쳐서 카트 쳐서 이렇게 딱 쓸 수 있죠. 그래서 따라가기는 너무나 중요한데 또 다음 코스가 있으니까 오늘의 포인트는 따라가기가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요만큼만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양손 남자 돌기가 되겠습니다. 양손 남자. 그래서 우리가 춤출 때 항상 이렇게 이 상태에서 시작하거든요, 대부분. 그래서 여기서 항상 여자 지나간 다음에 돌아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도 타이밍 못 잡았어. 그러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여유 있게, 항상 여유 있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여기서 바로 양손 남자 돌기를 바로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가능하면 여기서 바로 하지 말고 건너가 주세요. 여기서도 뭔가 타이밍이 안 맞는 것 같아. 그럼 또 건너와. 두 번. 그래서 여기서 잡고 양손 남자 돌기 그런 게, 그래서 남자 돌기니까 남자가 돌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가운데 돌아, 여기서 또 돌았는데 뭔가 타이밍이 안 맞는 것 같아. 그러면은 계속 들어오시는 거야. 자기가 편할 때까지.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돌아서 이렇게 빠져주고, 여기서 남성이 양손 남자 돌기니까 이렇게 돌아주고, 마무리는 여기서 카트 쳐서 돌려서 이렇게 마무리. 그래서 항상 자신이 쓸 기술을 쓸 때는 본인이 편안할 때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급하다고 바로 쓰지 마시고, 급하다고 쓰고 이렇게 건너가주세요. 한 번. 그래서 타점을 잡는 거야. 우리가 군대 가서 사격할 때 막 쏘지 않잖아. 타점 다 쏘듯이. 그래서 잡혔으면은 그때 돕니다. 이렇게.
그래서 돌아서 이를 쓰시고 가운데 와서 또 남자 돌기니까 돌아주세요. 그래서 이번에는 돌아나가면서 뒤로 빠져. 그래서 이번에는 쓰고 들어가셔서 여성이 지나가면 뒤로 빠져. 이렇게 보여. 이런 식으로 돌아요. 이런 식으로. 그 마무리는 툭 들어서 카트 치고, 여기가 중요해요. 카트 잡았을 때 바로 치는 게 아니라 항상 이거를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이거는 이 남자 양손에 손목에 스냅을 키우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혼자서는 안 돼요. 혼자서는 뭐 벽 잡고 해도 되겠지만 그래도 DM에는 부킹했을 때 가능하면 이 탁탁 이 텐션은 진짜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양손 남자 돌기, 여자를 보내주고 잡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그대로 돌고 번호파 박은데 6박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유 있게 잡아서 요번에는 또 똑같이 6박으로 앞으로 가면서 돌아서 뒤로 빠져. 자, 이번에 뒤에서 보시면 이 손을 잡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손을 잡고 도는 각 손을 다양하게 그러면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잡힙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일부러 이거를 바꿔 잡을 필요, 이렇게 잡힌 손을 이렇게 잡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상태에서 그대로 툭 치는 겁니다. 그래서 잡아서 툭툭 쳐서 여기까지 해서 양손 남자 돌기를 잘하면은 나중에는 한 손으로도 가능해요. 양손을 이렇게 부킹하다 보면 양손을 안 잡은 여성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남자들이 대부분 한 손 잡고 놀기 때문에 갑자기 양손 잡으면 여자분들이 이게 손 놓는다고. 그거 당황하지 말고 한 손 잡고 하는 거예요. 한 손 잡고. 그냥 한 손 잡고 도시는 거예요. 당황하지 말고. 여성들이 바나나를 안 먹어봤기 때문에 바나나 주면은 먹을 줄 몰라. 그냥 버린다고. 그러니까 양손을 안 잡아본 여성들이 많아요. 의외로. 그래서 손을 놓는다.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편안하게 한 손 잡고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네. 똑같아요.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성 지나가면 쓰고 들어가서 다시 돌아서 잡아서 돌아서 툭 쳐가지고 항상 카트 주라 그랬죠? 이렇게. 양손 남자 돌기인데 우리 저희 학원의 특징은 제주도에서도 와요. 초보자보다는 경험자들이 양손 잡는 거를 되게 여성분들이 논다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양손을 잡으려고 했는데 놀 때는 한 손 잡고, 한 손 잡고 하면 똑같이 오른손 잡고 똑같습니다. 모든 거는 이렇게 한 손 잡고 여자 오면은 아까는 손이 틀리거든요. 근데 또 나름대로 또 맛은 틀려요. 이렇게 어느 손을 잡느냐, 어느 손을 잡느냐에 따라서 들어가서 잡아가지고 잡아서 이렇게 더 있지만 이렇게. 그래서 먹을 줄 모르는 분들 의외로 많아가지고 양손만 잡는 줄 알고 막 또 양손 놓는다고 또 막 저한테 와서 막 얘기하더라고. 선생님 기술 막 썼더니 여자가 손을 놔가지고 못 썼다고. 그러면 안 돼. 그냥 편안하게 해서 이렇게 제가 경우의 수를 많이 해드립니다. 이렇게 먹으라고. 그래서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기술은 어깨 카트가 되겠습니다. 항상 안세진의 기술은 이렇게 여성하고 기역자로 쓰셔야 돼요. 간혹가다 요렇게 해서 해야 되느냐 요렇게 해서 해야 되느냐 요렇게 해서 질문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냥 알아서 쓰세요. 그거는 뭐 숟가락 밥 먹을 때 뭐 아무도 그만 아무도 하면 되지 않겠죠. 우리 저 유선생님들 누르거든요. 그럼 제가 이거 멈춥니다. <laughs> 보시는 분들이 헷갈릴 것 같아요. 저놈이 말하다 갑자기 뭐 또 눌렀어요. <laughs> 자, 그래서 이 쓰는 거에서 제가 질문 받는 게 위치 이거 각도 물어보고 그냥 아무나 쓰시면 돼요. 이렇게 기역자로 요렇게만 쓰지만 요렇게만. 예, 왜냐면 여자가 헷갈려. 씨, 나와야 되는지 들어가야 되는지 항상 사인을 정확히 주셔야 돼. 못 나와요. 뭐 그냥 항상 나가라 이거야. 그래서 자, 어깨 카트는 등 뒤로 안세진 7번 발이에요. 그러니까 7번 발을 못하면 못해. 그래서 한번 하기 전에 이렇게 연습 삼아 주는 게 좋아요. 항상 예비 동작. 그래서 넘어갔어. 그래서 요 손이 넘어오면서 요 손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을 그대로 펴내놓고 돌려놓고 요렇게 어깨 카트. 그래서 지금 살짝 카트가 잡혔거든요. 약간 이렇게 비스듬히 돼 있다고 지금. 그래서 여기서 카트 치고 카트 쳐서 잡아서 요거 많이 주셔야 돼. 이거 진짜 많이 해야 돼. 요거 이제 잘하면은 자기가 본인이 잘 되면은 앞으로 보내면서도 또 뒤로 당겨주면서도 하셔도 돼요. 그래서 텐션 1, 2, 1, 2 돌려서 이렇게 마무리 어깨 카트가 되겠습니다. 어깨 카트는 뭐 워낙 많은데 여기서 그냥 쓰기 편하게 안세진 7번 발부터 많죠. 그래서 그 예를 들어서 넘어가면 안세진이 그 12번, 12번, 8번 발로 넘어가는 거에서 이렇게 12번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어깨를 바꿔 잡는 거예요. 어깨 카트. 그래서 그대로 보내놓고 따라가기, 안세진이 따라가기 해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또 똑같이 보내놓고 아까처럼 카트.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똑같죠. 그림은 똑같죠. 그래서 들어가는 길은 사실 만들면 끝도 없어요. 근데 요 정도만. 왜 또 이게 중요한 게 들어가는 거 배우는 게 아니고 어깨 카트를 배우는 거니까. 그래서 부산 가는 길은 많잖아요. 비행기도 있고 뭐 자전거도 있고 걸어도 가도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안세진 7번 발이 제일 무난합니다. 7번 발을 잘해야 돼요. 이렇게 7번 발 또 7번 발. 그래서 7번 발을 건너가면서 아까는 요 손이 넘어가면서 여기 잡았는데 요번에는 요 손 잡고 넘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깨 카트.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돌면서 사이드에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똑같은 어깨를 사이드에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그대로 보내놓고 원위치. 그래서 카트 치고 카트 치고 이렇게 한 서너 번 이렇게 서너 번. 그래서 마무리는 여기서 텐션 줘서 잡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항상 이런 동작 끝나고 나서는 여기서 계속 하시면 안 돼요. 4박을 주셔야 돼요. 안세진이 영상 보시면, 시험 보시면 4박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뭐 너무 동작이 화려한 것보다는 과유불급, 그죠? 모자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밤에만 빼고 <laughs> 밤에만 빼고 낮에는 넘치는 게 <laughs> 너무 뭐야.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그래서 어깨 카트가 7번 발 한번 이렇게 주시는 게 좋아요. 쓰기 전에. 그런 다음에 여성하고 호흡이 맞았을 때 그때 쓰셔야 돼. 의외로 여성이 이걸 이 스텝을 못하는 분들이 많다고 우리 학생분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안세진이 4번을 쓰고 싶어도 이거를 쓰고 싶어도 여성이 이거를 못하는 분이 10명 잡으면 4명이라고 하더라고요. 40%. 이 발을 못해. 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을 못하는 분이 10명 잡으면 4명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학생분들이 초보자가 별로 없어요. 한 90%가 다 실전에 하고 오시는 분들인데, 그러니까 쓰면 안 돼. 이걸 못한 여자한테. 그래서 넘어가면서 한번 간을 보는 거예요. 물론 뭐 그 전에 놀면서 간을 봤겠죠. 그때 그래도 한번 찔러보는 거, 확실하게 단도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이드에서 막아도 되고 카트니까 이렇게 사이드에서. 그래서 이번에 한번 넘어가가지고 어깨 카트니까 잡아서 one turn 잡아서 다시 또 카트 쳐서 이런 식으로 돌려서 또 넘어갈 때, 이번에 넘어갈 때 또 요 손을 오는 거예요. 요 손 잡고. 아까는 시작할 때 요 손 잡았는데 요번에 마무리 질 때 요 손. 그래 똑같아요. 나가는 거 이번에 뒤에서 딱 카트 치는 거, 어깨 카트니까. 그래서 당겨주면 이렇게 앞으로 보내주고 잡아주고 이렇게. 그래서 돌려놓고 턴 쓰시면 돼요. 어깨 카트. 어깨 카트는 진짜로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어깨 카트 더 중요한 거 있는데, 그래서 뭐 더 중요한 거는 뭐 요 정도만 하시면은 뭐 실전에서 무난하실 거예요. 너무 어려운 건 나중에 개인적으로 또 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